안녕하십니까. 스마트팜 달향의 먼남 인사드립니다. 저희 달향은 다들 아시다시피 방울토마토를 키우고 있고요. 목표는 40화방입니다. 근데 오늘은 어떻게 좀 약간 기념비적인 날이에요. 30화방을 달성한 날이거든요. 30화방이 되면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어떤 영상이 좋을까 생각하다가 일하시는 분들 몇 명 인터뷰하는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자, 내려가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, 말 시킬 거예요?
아니, 사전에 이런 거 우리 대본 같은 거 없어.
아니야? 맞아.
그냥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세요.
그런 게 어딨어요, 진짜.
자기소개.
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토마토 농사 배우러 와 있는 교육생입니다.
아, 토마토 농장에 교육생으로 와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이 뭐예요?
지금 토마토 나무가 혼자 서 있을 수가 없으니까는 들에다가 유인해주는 작업하고 있어요.
아, 포박하고 있구나. 못 도망가게.
호박, 그치, 약간 묶는 거 좋아하니까.
아, 그렇고. <laughs> 그쪽 성향이에요?
그만해, 진짜.
<laughs> 그거 몇 번째 꽃인 줄 알아요?
여기 있는 거요?
그 위에 거.
맨 위에 있는 거?
몇 화방일까요?
요게, 요게 30화방째쯤 아닐까요?
그렇죠. 몇 화방 때 생육조사를 했죠?
저저번 주에, 저저번 주 한 27, 8화방쯤 될 때 제가 생육조사 했으니까
오, 그렇구나.
한 주에 하나씩 촉촉 나와요.
어떤 기분이에요? 30화방이 됐다고 하니까?
30화방이 됐다고 하니까?
교육생들 기분은 어떨까?
그렇구나.
뭐 의미가 있나? 그때? <laughs> 그냥 그렇구나.
그렇구나.
그게 끝이구나.
와, 대단하다.
와, 대단하다.
근데 이 시기에 30화방 하는 데가 많지 않잖아요.
그런다고 알고 있어요. 올해는 농사가 잘 안 돼서 1월, 1월 달에 또 포기한 농가가 많다고 그래요.
아, 잘 안 된 거예요? 음.
약간 자부심이 드네. <laughs> 어깨에 뽕 들어갔어요 지금.
아, 멋있다, 다야?
아, 근데 목표는 40화방이니까.
40화방?
그렇지. 이 정도는 쿨하지.
그러면 철거 장사.
쿨해. 30화방인데 뭐.
아, 그럼 할 수 있지.
그래. 꿈이 뭐예요?
할 수 있지. 제 꿈이요?
네.
제 꿈은 부농입니다.
부농?
응, 응, 돈 최고.
아, 돈이 최고야? 그렇지. 또, 야, 잘 선택했네. 농사에 비전이 있어요. 돈 냄새 맡았네.
네, 다 먹고 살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.
돈 냄새 맡았어. 성공할 것 같아. 우리 강 모양, 응? 꼭 성공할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네, 또 열심히 해줘요.
네.
아, 일을 지금 너무 허접 붕딱같이 하고 있는데요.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갑자기 그러면 저 못해요.
아, 못한다고? 아니 뭐, 야, 무슨 대본 그런 거 없어요.
대본이 있어야죠.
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세요. 어떻게 여기 일하러 오게 됐죠?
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에서 온 촌놈입니다.
아, 부산 촌놈이에요.
네.
아, 부산군에서 왔구나.
아, 특별시에서 왔죠.
부산군에서 여기 공특별시로 와가지고 지금 뭐 농사도 배우면서 꿈이 뭐예요? 뭐 하고 싶어요?
아, 저는 스마트팜
스마트팜.
유리온실 농장주가 되는 게 꿈입니다.
아, 유리온실 농장주요.
네.
참 멀고도 험한 길을 택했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뭐 목표가 있으니까 노력만 한다면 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, 뭐 희망은 한 1% 정도 있으니까 희망을 가지고 해보도록 해요.
아, 1% 너무 짜고. 네.
지금 무슨 작업을 하고 있죠?
아, 지금 유인 작업하고 있습니다.
유인이요.
네.
유인은 왜 하는 거예요?
아, 이게 토마토가 위로 자라다 보니까 부러지지 말라고.
예. 부러지지 말고.
네, 위로 쑥쑥 자라다 부러져요.
그러면 또 엽순도 제거하고 있고. 그 메뉴에 꽃 조심하세요. 몇 화방인 줄 알죠, 그거?
네, 30화방입니다.
30화방이요.
네. 아, 저는 처음에 30화방을 안 믿었었는데, 여기 진짜 농장은 기본으로 키우더라고요.
야, 벌써. 예, 안 믿었는데. 아이, 기본, 우리 목표가 40화방인데, 30화방은 껌이죠.
아, 그렇습니다.
겨울에 좀 고비가 있긴 했는데, 지금은 뭐 아주 잘하고 있죠. 이거 생각보다 인터뷰 되게 잘하시네요. 뭐 이런 체질인가 봐, 방송 체질.
아, 제가 좀 연예인 해야 되나 봐요.
연애, 야, 그러면 얼굴만 바꾸면 되겠네. 네, face off 하고, 응.
저기 강남 가가지고 강남 성형수술 해야겠네.
뭐 말을 하다만 해. <laughs>
무슨 말이야?
알겠어요. 알겠어요. 뭐, 급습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리 가요, 빨리. 네, 방해돼요, 방해. 저리 가요.
부산 촌놈씨.